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이천십이 년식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디젤 이 점 영 엘티지 프리미엄 흰색 차량입니다. 먼저 헤드램프 안개등 네, 깨끗하고 앞에 범퍼 보시는 것 같이 약간 부칠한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도 마찬가지로 테두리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보시는 것 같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루프 박스 일체형으로 장착되어 있고 먼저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마찬가지로 네, 장기수는 없는데 문콕 같은 거 있는 거, 잔 스크래치 하나 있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뒷휠도 네, 보시는 것 같이 테두리에 약간의 장기스 하나 있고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칠 인승 차량입니다. 뒤에 삼 열 같은 경우 접혀 있고 안, 네, 안전벨트 있는 거 보아 칠 인승 차량입니다. 디테일 램프 네, 깨끗하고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문콕 같은 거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도 마찬가지로 테두리에 약간의 스크래치, 네, 십 년 정도 탄 차량이기 때문에 네, 휠도 앞 휠도 네, 테두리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일체형 루프 박스가 있는 것이 특징이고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백미러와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시트는 검정색 네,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는 시트 옆이 좀 터졌는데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오시면은 요거 시트 같은 경우 수선해 드리겠습니다. 네, 버튼 시동 있어서 제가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백삼십팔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왼쪽 같은 경우는 크루즈 들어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네. 네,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 같은 경우 오디오 들어가 있고 밑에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밑에 두 개의 컵홀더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네, 무선으로 네, 여기에 무선 네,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도 네, 어느 정도 사용감도 있고 이 열 시트 네, 어느 정도 사용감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란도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 씨씨 엔진이고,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쿠션 질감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완전 무사고에 성능 올량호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에 루프 박스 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쉐보레 올란도 엘티제트 이천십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엘티제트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수도권에 총 한 마흔 대 정도 검색되는데 서른 대 정도 제가 중고차 시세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키로수 짧은 거 십일 년 유월 팔만 삼천 킬로미터 지색이 경기도 고양에 있는데 팔백구십 있습니다. 십일 년 유월 밑에 구만 천 킬로미터 은색 인천 서구에 육백구십 있고, 어, 흰색 구만 오천 킬로미터 있습니다. 음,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에 팔백이십. 그 밑에 보시면 십일 년 칠월 십만 킬로미터 흰색이 경기도 부천에 육백팔십만 원 무사고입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십일만 오천 밑에 지색 경기도 안산에 육백육십. 그래서 키로수가 보통 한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되면 가격대가 육백오십에서 비싼 거는 팔백까지 지금 형성되어 있는데, 십만 킬로미터 넘는 거 같은 경우 대부분 육백 중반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십일 년 십, 십일 년 시월 마찬가지로 십일만 칠천 흰색 경기도 의정부 육백구십구만 원, 십이만 킬로미터 지색이고 프리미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원에 육백팔십, 어, 엘피지 말, 어, 경유차 말고 엘피지 하나 있습니다. 십일 년 팔월 십이만 사천, 색상은 지색이고 마찬가지로 도이치오토에 구백삼십, 음, 십이만 구천 검정색 오백삼십, 엘티제트, 네, 가격은 좀 저렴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있는지 없는지. 용도 이력 없고 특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음, 없습니다. 무사고인데 오일루요. 네, 로커 커버에 실린더 커버에 미세누유 하나 찍히고 조향장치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습니다.
오월 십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이고 가격은 오백삼십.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십일, 십일 년 삼월 십삼만 천 킬로미터 흰색 차량이고 차량 번호가 이육칠구, 그리고 루프 박스 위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네, 센터페시아, 주행거리 십일, 십삼만 천 킬로미터. 시트는 네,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네, D열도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십팔 인치 휠 들어가 있고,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특별 이력, 튜닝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도 없고 무교환 무사고 차량, 성능도 올량 맡은 차량입니다. 음, 성능도 유월 팔일, 어, 이번 달에 맡은 차량 오백칠십. 그래서 지금 차량 중에서 루프 박스 있는 게 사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대 흰색 차량 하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G색 육백십 경기도 고양에 있고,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흰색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에 오백오십, 십삼만 칠천, 어, 사백삼십인데 이건 사고 차량 같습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인데 성능은 음, 지금 네, 떴습니다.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고 요 X가 다 교환 차량입니다. 그래서 앞에 운전석 쪽하고 조수석 쪽 도어와 A필러, B필러, 조수석 측면, 음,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년 칠월 십삼만 킬로미터 오백구십구만 원, 십일 년 십삼만 구천오백오십. 그래서 가격대가 십삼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오백오십 정도에서 육백 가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보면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도 오백이십에서 사백사십, 사백삼십, 음, 비싼 거는 오백구십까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올란도, 어, 엘티지 프리미엄 이천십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